위하!
위하!
안녕하세요. 위뷰티 분당점 김문지 디렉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뷰티 용산점 김유로 디렉터입니다.
디렉터 요즘 좋은 소식 들리시던데요?
네, 좋은 소식이 있죠.
아, 결혼 준비하신다면서요?
제가 맞아요! <laughs> 제가 갑자기 결혼을 준비하게 됐어요.
네.
급하게 지금 다이어트도 하고 관리도 받고 그러고 있었어요.
네. 아, 안 그래도 아까 오셔서 봤는데 요즘 얼굴, 어깨, 아, 지난번에 뵀을 때보다 너무 예쁘신 거예요.
<laughs> 너무 다르죠?
아, 다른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아, 네. 이게 사실상 얼굴이 작아지는 것도 중요한데 어깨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음, 너무 중요해요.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요즘 현대인분들이 진짜 많이 갖고 있는 고민이에요.
아, 다들 고민 아닐까요, 사실?
맞아요.
근데 왜 그렇게 다들 이렇게 다 어깨가 굽을까요, 그렇게?
음. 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왔습니다.
아, 뭐, 뭔지 말씀 주세요.
아. <laughs> 네, 대표적으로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네, 첫 번째는 잘못된 자세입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시나요? 자가용으로 다니시나요?
저는 대중교통을 타요.
그럼 혹시 여기 오실 때 뭐 보셨어요?
뭘 봤냐고요?
<laughs> 네.
전 택시 타고 왔네요.
<laughs> 그럼 아, 평상시에 대중교통 타셨을 때 네.
<laughs> 평상시에 버스나, 에, 버스나 지하철 탈 때 저는 핸드폰을 보면서 왔죠?
자세가 어떠셨어요?
<laughs> 아, 아, 이해가 바로 됐어요.
아, 아, 이제 지하철이나 아니면은 버스를 타고 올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핸드폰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네.
핸드폰을 보게 되면 자세가 자연스럽게 편하게 보게 돼 있죠.
네.
그러면 어깨가 일단 구부정해져요.
어, 완전히 말리겠죠?
네, 네.
네.
그리고 내가 집중을 하잖아요. 그럼 점점 점점 고개가 핸드폰.
완전 내려가요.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보통 회사원분들이시네요. 그러면 뭘 많이 하겠습니까?
컴퓨터?
아, 맞아요.
어.
맞아요. 컴퓨터를 하게 되면 아무리 내가 바른 자세를 하려고 해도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고개가 앞으로 쏠리게 돼요. 그런 자세를 오래 취하게 되면은 어깨가 말릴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아, 그쵸.
두 번째 원인, 우리의 몸이 자꾸 이렇게 구부정하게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근육의 약화로 인해서 어깨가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어깨라는 것은 사실 하나로 이렇게 딱딱 분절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쇄골, 그다음에 여기 어깨, 그리고 뒤에 있는 날개뼈, 이게 옆에가 이어져 있어요.
음.
우리 몸도 직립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균형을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쪽에 힘이 너무 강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등은 약해지고 그러면서 어깨 말림이 더 심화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세 번째는 바로 스트레스랑 근육의 긴장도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긴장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업무를 하게 되면은 거기서 오는 그 긴장의 누적감이 있어요.
음. 과한 긴장도.
맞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누적이 되면서 어깨 말림이 심화가 되고 체형의 변형이 올 수 있습니다.
음.
먼저 스트레칭부터 진행을 해볼 거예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 팔 관절을 돌려주는 거 다섯 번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뒤쪽에서 크게 다섯 번씩 앞으로도 하고 다섯 번씩 뒤로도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손에 주먹을 쥐고요. 이 주먹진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로 시작을 할 거예요. 쇄골이 시작되는 부위 아래쪽부터 해서 가슴 근육을 조금씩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주물러 주실 거예요.
네. 음.
쭉 쇄골 앞머리부터 해서 겨드랑이까지 주물러 주실 거예요. 두 번째 동작 알려드릴게요. 팔을 살짝 들어 올려서 손바닥으로 팔부터 해서 겨드랑이를 감싸서 아래쪽으로 이 쓰레기를 가지고 내려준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세 번째 동작, 네, 손을 이렇게 V를 만들어주세요. 쇄골 딱 시작되는 앞머리 부분부터 쇄골 아래쪽과 위쪽에 손을 대세요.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파주는 동작을 할 겁니다.
음. 음.
쇄골이 끝나는 전까지 쭉 일자로 파주셔야지 쇄골 라인들이 일자로 예뻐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오. 저 벌써 어깨 내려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하셨나요?
어떻게 됐어요? <laughs> 혹시 셀프 관리 말고도 내가 조금 부족하다, 아니면 조금 더 전문가적인 관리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떤 관리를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만약에 받으신다면 위뷰티 관리 중에 하트넥 피부 관리가 있는데, 하트넥 피부 관리가 바로 이제 말려있는 어깨가 펴지는 관리이기도 하고 이 쇄골 라인들이랑 목선 라인들이 너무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예뻐지는 관리예요.
네. 네. 음. 네. 오. 헉!
말린 어깨나 쇄골 라인들, 목 어깨 선이 고민이시라고 하시면 하트넥 피부 관리 진짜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laughs>
그래서 이 하트넥 피부 관리가 도대체 어떻게 변화되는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헉, 맞아요.
네, 제가 용산점 고객님 임상사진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이쪽 사진을 보시면 직장인 고객님이신데 항상 컴퓨터 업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깨도 쏟고 이제 목도 거북목이 되고 이런 고객님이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결혼 준비를 하게 됐어요. 어깨선이나 목선이나 팔 라인들 전체적으로 다 드러나는 옷을 처음 입게 되다 보니까 너무 신경이 쓰이셨나 봐요. 그래서 진행한 프로그램이 하트넥 피부관리랑 얼굴도 같이 예뻐지고 싶으셔서 얼굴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을 하셨거든요. 이제 어깨선이나 전체적으로 목선 라인들, 얼굴까지도 같이 작아지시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쇄골 라인들도 선명하게 그런 효과를 보셨습니다. 어,
오, 진짜 너무 예뻐졌어요. 이제 네.
원하시죠? <laughs>
저희 분당 고객님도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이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일 때문에 많이 앉아 계셨던 고객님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깨가 점점 점점 말리고 그 다음에 어깨 통증까지 있으셨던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진행했던 프로그램이 첫 번째로는 하트넥 프로그램이셨어요. 그래서 하트넥을 받고 나셔서 목도 좋아지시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아프셨던 부분들이 편안해지셨다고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이 하고 계시는 직업에 있어서도 집중도나 능률도 올라가신 부분들도 있으시고요. 확실히 고객님 스스로 예뻐짐을 느끼시니까 자존감도 올라가신 부분도 컸던 고객님이세요.
너무 좋으셨겠어요. 효과가 너무 좋은데요?
그쵸.
네.
맞아요. <laughs>
아, 진짜로 이 임상사진을 보니까 같은 사람인데도 이 어깨에 따라서 되게 사람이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파트넷 피부관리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위뷰티 지점을 방문하셔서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용산점도 오세요. <laughs>
분당점도 있어요. <laughs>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